누구 second 볼 거야? Second. 나 꽁이, 꽁이 second.
Second, second.
편하게 하세요. 자, 앞손 내놓고 째.
자, 이거 봉, 봉, 봉님 제가 second 볼게요.
왼손잡이야.
봉님 제가 second 볼게요.
뚜루 왼쪽으로 잡아야 돼.
하고 원투 원투.
왼쪽으로 잡아.
머리 잡고
왼쪽. 그렇지. 뒷손부터. 뒷손 맞는 거야. 뒷손 맞는 거야.
숙이고 숙이고 가드 가드.
왼쪽으로 더 돌아. 왼쪽. 왼쪽 돌면서 오른손, 오른손부터.
아니 자세 잡고 자세 잡고 잡고 스탠스 스탠스.
원투. 원투. 그렇지. 원투. 원, 투, 원, 투.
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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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투, 원, 투. 투, 원, 투.
그렇지.
들어가다 맞는 거야. 왼손, 왼쪽, 왼쪽 팔. 왼쪽 잡아야 돼.
턱 당겨, 턱 당기고 고개 숙이고, 그렇지. 고개 숙이고
투, 원, 투.
자세 좀만 낮춰, 자세 좀만 낮춰.
와. 와, 와.
뒷손 맞잖아. 그리고 뒤, 뒷손 맞는 거야. 방금 고, 뒤로 만들어. 뒷손부터 왼쪽으로 돌면서. 그렇지.
앞손하고 바로 뒷손.
그렇지. 그거야. 왼손잡이는 그거야.
그렇지.
방금 거야. 그렇지. 그거야.
야, 뭘 가리킨 거야?
뒷손부터 가는 거야.
장난 아닌데, 뭘 가, 야, 뭘, 야, 뭘 가리킨 거야?
준서가 괴물을 만들었어. <laughs> 자, 꽁니 샌드.
와.
자, 왼손 잡고 뒷손부터. 뚜루야.
자, 들어가면서 원투 스텝 백 원투.
자, 괜찮아.
끝까지 들어가도 괜찮아, 괜찮아. 원투 들어가도 돼.
가만히 있어도 돼. 혼자 돌게. 지치게.
그렇지.
그렇지.
가, 거리 조절하고 원투 다시 원투. 그렇지.
오, 오.
가드 가드 가드. 자, 자, 살살살살살살 살살살.
살살, 살살.
침착하게, 침착하게.
<laughs>
동인이 턱 당겨, 턱 당겨. 턱 숙여야지.
야, 뭘 가리킨 거야?
안 돼. 사람이 찌그러져.
야, 왜 이렇게 잘해?
지금 지금 사전 사전 정도대로 틀어서.
첫 스파링이야, 여자랑.
원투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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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
땅빵! 그렇지. 땅빵 나 해야지. 따당 해야지.
먼저 들어가, 먼저 들어가, 먼저 들어가.
부딪히는 거 박자를 깨야 돼.
머리 잡고, 머리
자, 천천히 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 가까이 오면 가드 잡고.
후리기, 후리기, 아까
체력 있으면 먼저 들어가도 되고.
후리기.
체력 있으면 먼저 들어가도 되고. 이제 좀 툭툭 건드려.
왼손 후리기.
건드려.
후리기 스트레이트.
툭 건들다가 빡! 그렇지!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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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
건들다가 빡이야. 그게 이거야. 박자.
마지막 마지막.
내일 나가면
좀 가볍게 하자, 가볍게 가볍게
글러브 터치, 글러브 터치.
글러브 터치.
가볍게.
글러브 터치, 예의, 예의, 글러브 터치.
에.
자세 좀 조금만 낮추고. 고개 숙이고, 고개 숙이고.
엉덩이도 먼저 가야 돼. 먼저 멀리서 치고 나와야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스텝 들어가면서 원투.
그렇지. 기다리다 맞잖아.
먼저 들어가, 먼저 들어가. 나오고, 나오고, 여기서 나오고. 살살살, 조금만 살살, 조금만 살살, 조금만 살살.
어, 힘 빼고 힘 빼고.
조금만 살살.
천천히 천천히.
공이 거리 잡다가 원투 빠르게 스텝 받고 원투 들어가고 빠지고.
겁먹어서 못 들어가.
그러니까 앞손을 쳐야지.
치고 빠져.
앞손, 앞손, 앞손 하고 돌아야지.
앞손을 쳐야지.
어, 치고 빠지고, 치고 빠져야지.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기다리다가 건드려.
민님은 더 답 없어요. 답 안 나와. 민님은 더 답 안 나와. 먼저 들어가, 먼저 들어가.
세게 건들지 말고 툭 치고 나와.
그러니까 치고 빠지란 말이야.
치고 나와.
치고, 치박, 치박. 그치, 빠지고, 빠지고. 또 치박. 또 치고 들어가, 치고 들어가.
혼자 그렇게 뛰다가 지쳐. 바디 있잖아, 바디.
내가 연대 애들도 지겠다. 연대도 못 이기겠다. 연대 애들도 못 이기겠다.
얼마나 되셨어요? 이 주요.
그러니까 연대 애들 못 이기겠다.
<laughs>
연대 애들.
자신감 가지고, 자신감 가지고.
손치기 쪼, 쪼개서 쳐야 돼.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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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맞아. 어이구 봐, 맞잖아.
그렇지. 쭉 넣어, 쭉 넣어, 쭉 넣어, 쭉 넣어. 괜찮아, 괜찮아.
가드, 풀 가드 올리면 하나도 안 아파. 그렇지. 같이 뻗어. 그렇지.
오, 나이스.
야, 너무 빨라. 아까 기대가 나네.
아, 이거 이, 이 던져서.
어이구, 뻗어가지고.
오, 나이스.
삼십 초, 삼십 초. 본인 들어가 원투.
형이 맞으면
거기다가 툭툭 그렇지.
세 개, 네 개 해야 돼. 두 개 갖고는 안 맞아.
원투 쓰리 포까지.
아, 머리 생각하면 되고. 막 이러면 돼. 어, 나이스.
십 초, 십 초, 십 초.
이미 다 갖추고 있어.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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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